안녕하세요. 우리동네 영어 라이언입니다. 금일의 speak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일상생활 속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과 그리고 speak의 조금 미묘하고 디테일한 의미에 대해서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기초자분들부터 초중급자분들까지 다양하게 공부할 수 있는 여러 내용들을 수록해 봤습니다. 여러분이 실전에서 speak라는 동사를 단순하게 speak English 이렇게 영어를 말하다 라는 뜻으로만 사용하지 마시고 오늘 배우는 여러 가지 표현들을 배운 후에 다양하게 한번 꼭 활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한번 힘차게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speak와 관련된 여러 가지 표현들을 한번 차근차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speak는 기본적으로 언어를 말하다 라는 뜻일 때 주로 사용이 됩니다. 여러분이 일상생활 속에서 주로 사용하는 바로 speak English. 이 경우 때 speak는 삼형식의 구조를 지니게 됩니다. 하지만 보통 영어에서 여러분이 표현하게 되는 speak는 일형식의 구조를 지닌다는 거, 이 점을 꼭 잘 기억해 두시고요. 하지만 여러분이 형식을 공부하실 때는 너무 딱딱한 시각으로 공부하지 마시고 일형식으로 사용된다는 의미는 동사를 사용한 다음에 문장을 끝낼 수 있고 때로는 문장의 필수 성분이 아닌 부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러한 요소들을 추가적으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가 바로 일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peak의 경우는 말하다, 대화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데 이 경우 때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talk과 굉장히 유사한 의미로 사용이 될 거예요. talk과의 차이점은 바로 뒤에 예문 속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문을 통해서 유사한 의미로 사용이 되는 speak와 talk의 일형식 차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보이는 예문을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유사한 여러 가지 답변이 등장할 수 있는데 우선 상단에 있는 두 개의 예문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이 쉽게 이야기하실 때는 Can I talk to your boss? 이렇게 이야기하는 톤이 훨씬 더 익숙하실 겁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야기하셨던 talk to라는 표현을 위에 보이는 Can I speak to your boss? 이렇게 이야기하실 때 조금 더 격식체의 느낌을 지녀요. 그래서 바로 speak to를 사용하는 표현이 조금 더 격식체, 그 다음 아래에 있는 바로 talk to를 사용한 표현이 중간 톤, 때로는 편하게 이야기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영어를 공부하실 때 talk to와 talk with의 차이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두 표현 모두 대화하다 라는 뜻으로 자주 사용이 됩니다. talk to 다음에 사람이 나오는 경우 때는 한 명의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 많은 것을 이야기하는 경우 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이야기해서 여러분이 무언가를 여러분의 사장님께 보고하러 갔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럼 사장님 입장에서는 여러분의 이야기를 주로 듣게 되고 여러분이 보다 많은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이렇게 talk to의 경우 때는 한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많은 이야기를 하면서 주고받는 느낌의 대화, 이 느낌이 talk to고요. 그 다음 talk with의 경우 때는 두 명의 사람이 골고루 대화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talk with를 사용하실 때는 편하게 이야기하는 느낌, 때로는 친구들과 수다 떠는 느낌까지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이 점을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럼 앞에서 이야기했던 설명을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여러분이 전화상으로 누구와 통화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할 때 Can I talk to? 바로 이렇게 사용하는 이유를 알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전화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미 할 이야기를 마음속에 정하고 있죠. 하지만 전화를 받는 대상 입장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할 줄 모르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야기를 듣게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Can I talk with 보다는 Can I talk to를 이런 경우 때 많이 사용한다라는 거. 자, 이번엔 하단에 있는 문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상단에 있는 문장과의 결정적인 차이는 can I와 may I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라이언이 이 부분을 쉽고 간결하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여러분이 can I라고 묻는 경우 때는 쉽게 이야기해서 중톤의 느낌, 그리고 상대방에게 편하게 이야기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결정적인 포인트는 바로 수라는 느낌에서요. 라이언이 한국식 톤으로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저기 제가 그쪽 사장님과 통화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너무 반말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상대방에게 부드럽고 편하게 이야기하는 느낌으로 can I. 바로 여기서 이 포인트를 잡으시고요. 그 다음 may I라는 표현은 여러분이 위에서 사용했던 can I라는 표현보다 조금 더 격식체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실전에서 may I를 빠르게 반응하기 위해서는 제가 라는 말에서 빠르게 포인트를 느끼셔야 돼요. 한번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앉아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첫 도입부가 제가 뭐뭐 해도 되겠습니까? 라는 의문문에서 바로 may I가 나오도록이요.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제가 여기 앉아도 되겠습니까? 자, 그럼 영어로 May I sit here? 제가 그쪽 사장님과 통화를 해도 되겠습니까? May I speak to your boss? 즉 may I라는 표현은 여러분이 제가 라는 의문문에서 빠르게 앞에 도입부를 잡으셔야 하고요. 위에서 배웠던 can I의 경우 때는 여러분이 중톤 정도의 느낌으로 편하게, 그리고 수라는 말에서 빠르게 반응 속도를 잡으셔야 됩니다. 저기 여기 앉을 수 있을까요? 자, 그럼 영어로 Can I sit here? 이렇게 바로 can I가 나오도록이요. 참고로 이와 유사한 표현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앉아도 괜찮을까요? 라는 느낌의 괜찮을까요? 라는 표현은 Is it okay if I sit here? 이렇게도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선 가볍게 오늘은 may I와 can I의 표현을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럼 앞에 있는 예문을 잘 보시면 위에 can I로 시작하는 표현은 확실히 Can I talk to your boss? 이렇게 시작하는 표현이 조금 더 어울리고요. 그 다음 may I는 격식체의 느낌이라고 했죠. 그럼 아래 문장 중에 May I speak to your boss? 바로 이 표현이 조금 더 may I와 어울리는 표현이 되겠죠. 자, 그럼 speak를 활용해서 여러분이 일상생활 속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표현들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배울 표현은 바로 speak ill, 때로는 speak ill of. 앞에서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speak의 경우는 영어에서 일형식의 구조를 굉장히 선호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ill은 부사로 사용됐다라는 거, 이 점만 잘 기억해 두시고요. speak ill, 바로 욕을 하다, 나쁜 이야기를 하다 라는 표현으로 사용이 되고 뒤에 무언가 추가적인 대상 같은 거를 연결할 때는 바로 전치사 of를 주로 선호한다라는 거. 그래서 speak ill of.
자, 그 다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은 여러분이 보통 형용사로 아프다라는 뜻이 ill과 sick이라는 표현이 있다는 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여러분이 ill이 아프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될 때는 주로 영국식 표현으로 많이 쓰이고 보통 여러분이 많이 아프다라고 할 때는 sick을 형용사로 사용한다라는 거. 이 점도 기억해 두십시오. 즉 여러분이 앞에서 봤던 speak ill, 여기서 ill은 아프다라는 뜻의 형용사가 아니다라는 거. 이 점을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speak ill과 speakillof 를 활용해서 몇 가지 예문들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앞에 보이는 예문, 어제 걔들이 너 욕했어. 자, 이 문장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spoke ill of you yesterday. Speak의 과거형은 spoke라는 거. 이 점 잘 체크해 두시고요. 자, 다음번 예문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욕하는 사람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이 문장 한번 편하게 여러분이 회화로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여러 경우 수의 정답이 등장할 수 있는데 우선 첫 번째 예문, I don't like the person who speaks ill. 자, 우선 주격 관계대명사가 사용이 됐고 주격 관계대명사는 문장에서 절대 생략할 수 없다라는 거. 이 점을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 여러분이 만약에 사람을 나타낼 때 person이라는 단어가 너무 딱딱하게 들리실 때는 두 번째 있는 예문처럼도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I don't like someone who speaks ill. 자, 이 부분을 체크해 두시고 그 다음 세 번째 있는 예문 같은 경우는 여러 경우와 상황에 따라서 해석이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 조금 더 생동감 있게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관계대명사와 비동사의 조합은 실전에서 대부분 생략이 돼요. 그래서 I don't like people, 이번에는 복수로 잡았습니다. People speaking ill. 자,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바로 현재 분사의 표현이 되죠. 즉 무언가 생동감 있는 느낌을 나타낼 수도 있고 상황에 따라서는 여러분 앞에서 누군가 욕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을 때 지금 욕하고 있는 사람이 싫다라는 의미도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 이 점을 잘 체크해 두세요. 자, 또 다른 예문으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평소에 욕을 자주 하는 사람들과는 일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 이 문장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want to work with people who usually speak ill. 참고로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시면 usually의 개념은 생략하셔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만약에 생략됐을 때는 늘 항상 욕을 하는 사람처럼 들릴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빈도를 나타내는 빈도부사를 포함시켰다라는 거. 이 점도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과 배워볼 표현은 바로 speak out. 자, speak는 기본적으로 무언가 말하는 느낌이라고 했죠. 여러분의 마음속과 머릿속에 있는 이야기를 마음에 담아두는 것이 아니라 바깥쪽으로 표현하다. 그래서 무언가를 자신 있게 말하다, 기탄 없이 말하다. 이런 뜻으로 사용이 되는 게 speak out. 활용도가 좋은 표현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럼 speak out을 활용해서 앞에 있는 문장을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자신 있게 말해보는 게 어때? 자, 지금 라이언이 말했던 이렇게 어때? 라는 느낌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단순하게 한글로만 공부하실 때는 어때? 라는 표현이 how about의 제안의 느낌이 될지, 때로는 무언가 이렇게 조심스럽고 부드럽게 상대방에게 이야기하는 why don't you가 될지 구분하기 어렵기 때문에, 자, 정답을 한번 부드러운 톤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Why don't you speak out in front of people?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람들 앞에서 네 생각을 좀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하는 게 어때? 라는 표현이 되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세 번째로 여러분과 배워볼 표현은 바로 speak out of turn. 자, 앞에서 배웠던 speak out은 뜻이 뭐였죠? 무언가 자신의 의견을 자신감 있게 말하다. 그 뒤에 of turn을 붙여가지고 무언가 무례하게 말하다, 경솔하게 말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는 표현입니다. 쉽게 여러분이 토론장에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여러분의 순서가 됐을 때 이야기해야 되는데 자신의 턴이 아닌데 그때 의견을 표현하기 때문에 무언가 무례하다라는 뜻으로 확장이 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speak라는 기본 동사 뒤에 out, 바로 부사로 사용이 된 거고요. 그 다음 뒤에 of turn. 그래서 자신의 턴을 벗어난 상태에서 이야기하다라는 뜻으로 여러분이 기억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speak out of turn을 활용해서 앞에 있는 문장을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주제 넘게 말하고 싶지 않은데 때로는 주제 넘게 참견하는 건 아니지만요. 자, 한번 회화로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 don't want to speak out of turn. 아까도 이야기 드렸듯이 턴이 보통 순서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죠. 즉, 내 순서와 차례를 벗어나서 이야기하다. 그래서 무언가 좀 주제넘게 이야기하다, 참견하다, 도를 넘어서 말하다 라는 뜻까지 확장이 될 수 있는 거. 이 부분도 꼭 체크해 두시고요. 자, 이번에는 여러분과 함께 speak의 의미를 조금 더 다양하게 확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애기가 옹알옹알 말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speak는 기본적으로 무언가를 말하다 라는 느낌이라고 했죠. 그리고 언어를 말하다 라고 할 때는 동사 speak를 활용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 경우 때는 speak가 단독으로 쓰여서 옹알옹알하는 느낌. 왜냐하면 아이 입장에서는 아직 언어를 이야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뒷부분에 언어가 빠지게 됩니다. 바로 일형식으로 활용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느낌은 연설하다 라는 표현인데 지금 이 부분은 여러분이 실전에서 굳이 활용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독해와 청취에서 speak가 연설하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만 기억을 해두세요. 왜냐하면 make a speech, 때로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address, 주소라는 뜻 말고도 연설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의견이나 감정 등을 전하거나 표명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역시 이 경우 때도 대체할 수 있는 표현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실전에서는 그러한 표현들은 대체적인 표현, 즉 무언가를 전달하다라는 표현은 deliver 이 표현으로도 가능하고 tell, say도 역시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즉 여러분이 독해와 청취의 격식체의 표현에서 사용이 되는 경우를 기억해 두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다양한 예문으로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있는 문장이에요. 우리 애기는 아직 말을 못해. 자, 이 문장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y baby can't speak yet. 참고로 yet이라는 표현은 부정문의 끝에 붙을 때는 아직이란 뜻으로 사용이 돼요. 근데 이 yet이 현재 완료 부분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합니다. 라이언 채널 영상 중에 현재 완료와 관련된 부분들이 있으니까 꼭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 다음 문장. 라이언 씨가 금일 보고서에 대해서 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 문장 한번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예문은 정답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가능해요. 우선 첫 번째 문장, 미스터 Ryan is to speak on the report today. 참고로 이 문장은 be to 용법이 사용이 됐습니다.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를 연결해서 무언가 미래의 예정을 나타낼 수 있는 기법이에요. 단 be to 용법은 문장 자체가 보통 격식체에서 많이 사용된다는 거. 이 부분을 기억해 두시고요. 여러분이 편하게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나 내일 친구들 만나. 그럼 영어로 I'm seeing my friends tomorrow. 때로는 어, 나 내일 친구들 만날 거야. 그럼 영어로 I'm gonna see my friends tomorrow. 근데 이 문장을 I am to see my friends tomorrow 이렇게 표현은 하지 않는다라는 거. 우선 가볍게 이 정도로 체크해 두시고요. 나중에 이 부분은 라이언이 디테일하게 다뤄드릴 예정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을 보시면 우리가 예정이다 라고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be scheduled to가 등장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영작해도 가능하겠죠. 미스터 Ryan is scheduled to address the report today. 자, 우선 address라는 표현이 여러분이 명사로는 주소라는 뜻으로 많이 알고 있죠. 하지만 동사로 사용이 될 때는 무언가를 연설하다라는 뜻으로. 하지만 역시 address를 사용해도 문장은 조금 격식체의 느낌을 풍기게 돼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이 연설하거나 가볍게 이야기, 즉 대중 앞에서 무언가를 이야기하다라고 할 때는 아래 보이는 표현 중에 make a speech, 바로 이 표현을 가장 많이 사용한다라는 거. 우선 이 부분까지만 체크를 부탁드릴게요. 자, 또 다른 문장을 통해서 speak의 다양한 의미를 한번 확장시켜 보겠습니다. 사장님께서 금일 그 문제에 관한 의견을 직원들에게 전할 겁니다. 자, 이 문장 한번 여러분이 편하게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문장도 정답이 가능한 경우의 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올 수 있어요. 여러분이 쉽게 이 문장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동사 tell을 활용해서 표현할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굉장히 격식체의 느낌이에요. The boss will speak on the matter to the employees.
같은 회사에 있는 사장님을 언급할 때, 즉 우리 사장님을 직원들끼리 말할 때는 my boss, our boss 이렇게 이야기하지 마시고 the boss로 표현하라고 했죠. 근데 아래에 있는 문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The boss will deliver his opinion on the matter to the employees. 물론 이렇게 delivery 무언가를 전달하다라는 뜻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꼭 여러분이 배달하다라는 뜻으로만 기억해 두지 말고요. 근데 지금 있는 표현들은 여러분이 실전에서 사용하실 때는 조금 더 쉬운 동사를 활용하셔도 되고, 여러분이 독해나 청취해서 들을 때 아, 이렇게도 speak가 사용될 수 있다라는 거, 그 부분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살펴볼 부분은 오히려 여러분의 일상생활 속에서 가장 익숙한 speak가 될 겁니다. 바로 언어를 말하다라는 느낌으로 speak English. 보통 speak는 영어에서 일형식의 구조를 가장 선호하는데 이 경우 때는 예외적으로 바로 삼형식의 구조를 사용한다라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말하다와 관련된 동사들의 표현이 있지만 언어를 말하다라는 느낌은 speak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정석이에요. 하지만 밑에도 보이겠지만 원어민들이 편하게 이야기할 때는 speak English 대신에 talk English를 쓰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 이 부분은 참고해 두시고요. 자, 그럼 여러분과 한 문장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기 평소에 영어로 이야기하시나요? 이제 때로는 저기 영어 할 수 있으세요? 자, 여러분이 지금 직접 회화로 한번 연결해 보십시오. 자, 정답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o you speak English? 여러분이 이 문장을 보통 Can you speak English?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Can you speak English도 가능은 합니다. 대신에 Can you라는 표현이 단순하게 할 수 있는지만 묻는 것이 아니라 할 줄 알아 라는 뜻으로도 들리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원어민에게 톤 조절을 잘못 실패해가지고 Can you speak English? 이렇게 이야기하면 영어 할 줄 알아? 이런 식으로 때로는 비아냥거리는 말투로도 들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에게 이야기할 때는 무난한 톤으로 저희 평소에 영어는 이렇게 하시는 거죠. Do you speak English? 근데 만약에 Can you speak English로 물을 거면 실전에서는 좀 환한 느낌, 즉 환하게 웃으면서 말하는 느낌으로 상대방에게 오해 소지를 꼭 차단하셔야 돼요. 그래서 밝은 느낌으로 Can you speak English? 그렇죠. 이렇게 물어주면 상대방도 오해하지 않는다는 거. 이 부분을 기억해 두시고요. 자, 금일 여러분과 함께 speak가 사용된 여러 가지 표현을 같이 공부하면서 일상생활 속에서 여러분이 많이 궁금해할 만한 여러 뉘앙스의 표현들도 같이 공부했습니다. Speak를 단순하게 speak English 이렇게만 기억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번외된 표현으로도 많이 사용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꼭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인사죠. 항상 영어가 여러분의 즐거운 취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어요.